이 시간은 회장님 되시고 작천교회를 시무하시는 배태진 목사님 나오셔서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나라, 농민 그리고 교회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님께서 강진 기독교연합회에 속한 83개 교회와 오늘 국민 기도회로 모이신 목회자님들과 성도님들 위해, 그리고 강진군 발전을 위해서 참으로 헌신적으로 땀을 흘리고 계시는 우리 강진원 군수님과 부군수님, 그리고 김보미 의회 의장님 비롯한 모든 강진의 일꾼들 위해 은혜와 평강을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처소를 제공해 주신 강진읍교회 김승한 담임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예배 전 찬양을 인도해 주신 강진읍교회와 예배 중 찬양을 해주신 작천교회 시온 찬양대, 그리고 봉헌 찬송을 해주실 강진군청 신우회 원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문은 북이스라엘 아합왕과 왕후 이세벨 시대의 엘리야 선지자의 활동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합왕 때 북이스라엘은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아합왕은 페니키아 왕실의 바알 숭배자였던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바알 신전을 세우고 아세라를 위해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합왕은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그 우상들을 신령과 진정으로 섬겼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선지자들이 결연히 반대하였는데 이세벨은 이들을 무참히 살해하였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에 대한 심판 예언을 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숭배로, 우상 숭배로 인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예언대로 몇 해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아합왕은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샅샅이 찾아 나섭니다. 이즈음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도합 850명을 상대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갈멜산에서의 싸움은 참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가늠하는 절체절명의 승부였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는 제단에 송아지 한 마리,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단에 송아지 한 마리를 놓고 순차적으로 기도해서 불붙여 응답해 주시는 쪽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모시자고 제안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 850명은 아침에서부터 정오에 지나서까지 미친 듯이 자해하면서까지 불을 내려라고 통성으로 기도했지만은 쌀쌀한 바람만 불 뿐이었습니다. 이때 엘리야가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이들에게 당신만이 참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소서 기도하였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인 송아지를 살랐습니다. 엘리야가 이기자 이세벨은 군사를 동원해서 엘리야를 죽이려 하여 긴급하게 광야로 이렇게 도망쳤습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야가 군대를 피해 브엘세바 광야로 돌아가 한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을 때의 일입니다. 저들과 싸움에서 승리하였지만은 몸과 마음과 영혼이 완전히 빈사 상태, 녹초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이때 기도를 올립니다. 열왕기상 19장 4절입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무엇입니까? 엘리야는 대결 이후에 모든 신체 에너지가 고갈되었고 정신은 불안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청한 것입니다. 참으로 참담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먼저 엘리야가 누워 있었던 이 로뎀나무에 주목해 보십시다. 로뎀나무는 빗자루와 같이 뻗어 있어서 넓은 가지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늘도 만들어지지 않는 그야말로 건불에 불과합니다. 로뎀나무는 브엘세바와 같은 광야에서 햇볕 하나도 가려주지 못하는 것으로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것은 비참하고 참혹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단지 알려줄 뿐이었습니다. 엘리야는 타는 듯한 햇볕의 괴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그늘을 찾아보았지만은 그늘도 만들어지지 않는 로뎀나무 뿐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상황도 역시 로뎀나무 아래에 놓여 있는 엘리야가 직면한 빈사 상태에 있는 처지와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형편이 지금 로뎀나무 아래에 있습니다. 엘리야가 왜 로뎀나무 아래 초죽음 상태에 있게 되었습니까? 아합과 <clears throat> 이세벨의 박해 때문이었습니다. 2900년 전 북이스라엘에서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신봉하는 아합과 이세벨의 악한 정치가 결과적으로 나라뿐만 아니라 자신들마저도 패망케 하는 위기였듯이 오늘 대한민국에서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의해서 우리 정치와 대한민국 국정 상황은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다를 뿐이지 아합왕 이세벨 왕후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어서 싱크로율이 90%가 넘습니다.
잘못 뽑혀진 지도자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지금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북한을 주적으로 하고 여차하면 선제 공격하겠다고 하는 대통령의 발언 때문에 남북관계는 이미 파탄이 났고 남북은 철천지 원수의 적대 관계로 뒤바꿔졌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의 외교 관계를 절단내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무한정으로 저자세로 일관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러시아와 중국과의 관계는 깨질 대로 깨져서 윤석열 정권이 시작되자마자 한국 기업들을 쫓아내고 그 한국산 상품 수입을 막아버려서 무역 수지는 적자로 돌아선 지 오래입니다. 나라 빚은 엄청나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책을 세우고 인사를 할 때 배후에 최순실이 있었듯이 윤 대통령이 하려고 하는 일 뒤에는 김건희 여사가 있고 그 뒤에는 천공이라고 하는 도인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법적 절차를 따르고 국정을 국정 철학에 의해서 이끌어가기보다는 천공이라는 도인의 말을 더 신뢰하고 따르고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민주주의도 아주 뭉개버리고 마음에 안 든다고 당대표를 세 사람이나 쫓아냈습니다. 서민들의 경제와 생활은 비전직하로 추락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의료 문제는 정치로 세세하게 풀려고 하지 않고 무조건 법적 제재를 가하는 무식한 방식으로 해서 지금 의료 대란으로 가고 있습니다. 법적 정의와 공정 문제를 이슈로 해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 자신과 대선에서 겨루었던 야당 지도자를 검찰력을 동원해서 수백 번 압수수색을 하게 하고 야당 지도자의 아내는 10만 원을 쓴 것 가지고 기소하고 반면에 수십억을 그렇게 사기친 자신의 장모에게는 사면권을 행사하고 대통령의 아내가 법을 어긴 일에 대해서는 특검을 하자고 국회가 압도적으로 그렇게 결의했는데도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였습니다. 남에게만 칼날을 들이대고 자신에게는 한없는 부드러운 손망치인 것입니다. 이는 공정과 헌정 질서를 날려버리는 그런 일입니다. 지금 이 나라는 대통령 부부가 초래한 심각한 리스크로 인해서 이 나라 대한민국은 로뎀나무 아래 빈사 상태에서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을 빈사 상태로 만들게 하는 것은 현재 합계 출산율 0.71이라고 하는 초유의 저출산율입니다. 며칠 전 미국 CNN과 영국 BBC는 대한민국이 수년 동안 지속되어 온 출산율 감소 추세를 돌리기 위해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이라는 자체 기록을 깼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저출산율은 압도적으로 세계 1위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진에 의하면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2200년대에는 2천만 명으로 줄어들고 2300년대와 2400년대에 가서는 대한민국은 소멸되어 없어진다고 통계학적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역대 정부가 380조의 돈을 쏟아부었지만은 합계 출산율은 무서운 속도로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빈사 상태에 있었던 것 같이 지금 대한민국은 인구 소멸에 의한 앞으로 나라는 놀라울 정도로 빈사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농촌과 농업과 농민의 상황이, 우리 강진의 상황이 지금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강진은 농업이고 그리고 <clears throat> 농촌이고 농업이 주업이고 대부분 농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만은 농촌과 농업과 농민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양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농촌의 인구는 점점 줄어져 갑니다. 저희 교회 원로 장로님들의 기억에 의하면 작천교회 초등학교 수가 2,300명이 넘었었다는데 지금은 20여 명 남짓해서 학생 수가 그때에 비해서 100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제가 2019년 7월에 작천교회 부임해 왔는데 지금까지 약 5년간 34명이 소천하셔서 성도들 중에 5분의 1이 이렇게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교인 인구 구성비를 보면 초초 고령 사회입니다. 104살을 자신 권사님께서 작년 소천하셨고 99세, 98세, 95세, 93세 등등의 권사님과 집사님들이 잇따라 소천하셨습니다. 작천교회는 올해 백수감사 예배를 드리신 권사님이 계시고 90세가 넘으신 분이 거의 10분에 가깝고 80세 이상이신 분들이 3분의 1이 넘고 70세 이상이신 분들이 3분의 1에 가깝습니다. 꼭 강진군과 작천면만이 아니라 농촌 인구는 초고령 사회가 돼가고 있으며 그와 함께 농촌은 쇠락하고 소멸돼가고 있고 농업은 사양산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농촌을 살리자고 국회의원이 입법을 하려고 하면 대통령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지난 양곡관리법 개정안 역시 대통령의 거부권으로 인해서 무산되었습니다. 농민이 조금이라도 숨 쉴 수 있는 것까지 막은 셈입니다. 소멸 위기에 처한 농업, 농어촌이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농어촌 기본소득법이 제정되어야 하는데 이는 국회에 상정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강진을 비롯한 이 땅의 농촌과 농업과 농어민은 점점 사양길 내리막길을 걷고 있어 로뎀나무 아래 빈사 상태에 있는 불쌍한 형편에 처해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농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역시 오늘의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농촌과 농업과 농민이 죽어가고 있는데 농촌 교회만 유일하게 생존할 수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이 없는데 고기가 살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농어촌이 빈약해지고 농업이 사양산업으로 가고 농민들의 인구가 줄어들 때 농어촌 교회도 똑같이 빈사 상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작천교회에 부임하자 옆 교회에 있는 목사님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면이 1181개가 있는데 그 면들 중에 가장 먼저 없어지게 될 면이 작천면이라고 KBS에서 그렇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정신이 아주 바짝 들었습니다. 작천면이 없어지게 되면 내가 어떻게 작천교회라는 명패를 달고 내가 목회를 하지? 칼끝에 맨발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작천면이 없어지는데 작천교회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 이후에 교회의 센서스는 대한민국 성도가 170만 명에서 200만 명 정도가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없어졌다고 표시해 줍니다. 농어촌 교회들은 코로나19 이후에 상대적으로 더 심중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나마 적은 성도들로 예배드리는데 더더욱 농어촌 교회들은 축소 재생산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농촌과 농업과 농민들이 빈사 상태로 들어갈 때 농어촌 교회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햇빛이 강렬하게 쬐일 때 농어촌과 농어촌 교회는 공동 운명적으로 함께 말라 죽어가는 로뎀나무 아래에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거울로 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비춰보았습니다마는 이 나라 대한민국, 우리 강진이 속한 농촌과 농업과 농민, 농어촌에 세워져 있는 농어촌 교회 역시 더불어 함께 처해 있는 상황은 엘리야가 기진맥진해서 쓰러져 있는 로뎀나무 아래인 것을 뼈저리게 느낄 뿐입니다. 물론 이 상황에 벗어나기 위해서 살기 좋은 강진군을 이루기 위해서 강진홍 군수님과 여러 공무원들이 그리고 지역의 사회단체들이 혼연일체가 되어서 노력하는 가운데 출산율은 대한민국 지자체 중에서 가장 단연코 1등이 되는 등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우리 강진군의 어떤 희망이고 고무적이고 바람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너무 캄캄하고 열악하다고 모든 것을 체념하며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엘리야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19장 4절 후반절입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돌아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건 단순히 신세 한탄이나 넋두리가 아닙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그냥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내걸고서 하는 무서운 기도입니다. 엘리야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존심을 건드리면서 자신의 생명을 내던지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탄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영적으로 무척 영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기를 건드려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하였을 때 자기가 기도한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하나님께서 즉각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갈멜산에서 불을 내려주셔서 승리하게 해주신 하나님께서 다시금 자신을 소생시켜 주시고 다시금 자신에게 새 힘을 얻게 해주시고 흑암의 세력을 박살나게 해주실 줄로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늘의 불을 폭포수처럼 쏟아지게 내려주셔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신들을 박살내 주시고 저들이 숭배하는 850여 명의 제사장 세력들도 박살내 주시고 그들의 선봉에 서 있는 아합과 이세벨의 악한 세력도 박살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일으켜 주시지 않는다면 차라리 자신의 생명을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고 탄원한 것입니다. 엘리야의 이 기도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열왕기 상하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단계적인 조치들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동안 지쳤던 몸과 마음을 푹 쉴 수 있도록 푹 잠들게 하셨습니다. 또 천사를 보내서 기진맥진한 엘리야의 몸을 두 번씩이나 어루만져 주셔서 치유하게 해주셨습니다. 엘리야에게 세미한 음성을 들려줘서 앞으로 하실 일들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엘리야에게 관계적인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무슨 힘이냐면 엘리야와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와 일꾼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를 바알과 아세라, 아합과 이세벨이 합동하는 흑암의 세력에 대응하는 엘리야 세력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엘리야 세력이 누구입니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놓아 엘리야에게 붙여주셨습니다. 예후를 정치 지도자로 세우셔서 하나님 없는 우상 문화를 정리하게 하셨고 왕비 이세벨을 처리하게 하셨습니다. 결국 엘리야의 세력에 의해서 아합은 이슬람 왕 아람 왕 군대에게 죽임을 당하였고 이세벨은 이세벨의 내시들이 던져 죽였고 이세벨의 시체를 개들이 뜯어먹음으로 엘리야의 예언이 성취됩니다.
엘리야에게 붙여주신 세력이 또 있습니다. 엘리야를 뒤이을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부여한 사명을 계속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받은 것보다 갑절의 영을 받아서 사명을 씩씩하게 연이어가게 하고 활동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엘리야가 함께 연대해서 일할 수 있는 세력을 든든하게 강고하게 세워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주변에 빛의 세력, 천사의 세력을 형성해 주셔서 그 세력들로 하여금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추종하는 세력들, 850명의 그 제사장들, 그들 중에 중심 세력인 아합과 이세벨의 그 악마의 세력, 그 어둠의 세력을 진멸하게 하시고 박살내게 하시고 회파하게 하신 것입니다. 일이 언제 시작된 것입니까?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신음하면서 탄식하면서 생명을 걸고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그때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스템 공학적으로 아주 치밀하게 일하셨습니다. 특별히 엘리야 선지자에게 반아합 이세벨 세력, 즉 다시 말해 엘리야 세력을 구축하고 형성시켜 주셔서 아합과 이세벨의 악한 세력, 흑암의 세력을 진멸시키고 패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시는 역사의 맷돌은 천천히 돌지만 모든 것들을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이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시편 66편 19절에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드릴 때 실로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탄식하며 기도할 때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생명을 내대면서 엘리야와 같이 기도할 때 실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엘리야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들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의 기도를 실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은 비록 로뎀나무 아래에 있지만 우리는 엘리야 선지자를 본받아서 전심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칼끝에 서 있는 심정으로 중심으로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엘리야같이 기도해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힘으로도 못하고 능으로도 못하지만은 주의 신이 움직이면 능치 못함이 없다는 것을 알고 믿고 오직 기도로 전진하고 엘리야의 기도로 나아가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엘리야 세력들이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대한민국의 이 형편을 아뢰면서, 지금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농촌과 농업과 농민의 형편을 아뢰면서, 지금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농어촌 교회의 형편을 아뢰면서 엘리야 같은 불붙는 가슴으로, 불붙는 심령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탄식하고 탄원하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아합과 이세벨을 닮았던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바른 정치, 진실한 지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땅에 엘리야를 따르는 정의, 평화, 생명의 세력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엘리야를 뒤이는 엘리사와 같은 영적인 지도자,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척결하였던 예후와 같은 정치 지도자를 내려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바알과 아세라 우상 앞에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주셨듯이 금방 다가온 총선에서 비정상적이고 반헌법적이고 친우상적인 지도자를 갈아치울 수도 있고, 그런 나쁜 정치와 정치인을 몰아내고 탄핵할 수 있는 200명 이상의 엘리야 정신을 가지고 있는 일꾼들이 국회의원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하십시다. 근본 총선에서 정의의 평화, 생명의 세력이 흑암, 고통, 죽음의 세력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무엇보다도 이 나라 대한민국의 출산율 세계 꼴찌에서 출애굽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창세기 1장에 있는 대로 이 나라 대한민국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게 되는 복을 받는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의 근간이 되는 농촌과 농업과 농어민이 로뎀나무 아래 죽어가고 있사오니 이 나라 농촌을 부흥시켜 주시옵시고, 이 땅 농촌이 되살아나게 해주시고, 농민이 잘 살게 해달라고, 농민이 잘 살게 되는 법안이 입법되고 발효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강진의 농어촌이 그 예전 이스라엘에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의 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기도하실 때 이 땅 강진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땅 강진의 문화는 모든 지역이 흠모할 만한 것이 되게 해주시고, 이 땅의 강진의 경제는 윤택하고 풍성해서 모든 국민이 골고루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강진군 안에 신생아들이 허벌나게 많이 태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무엇보다도 강진군의 모든 공직자들이 정직하게 하시고 창의력이 뛰어난 인재들이 넘치게 하셔서 강진을 살리고 강진을 부흥케 하고 창성케 되게 하는 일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또한 지금 로뎀나무에 있는 교회들이 엘리야에게 베푸신 은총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강진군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흥하고 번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뜨겁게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나눔과 섬김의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모든 교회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더 열정을 내고 이 땅 대한민국과 강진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영적인 터전이 되게 해달라고 힘써 기도하십시다. 강진군 기독교연합회 안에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강진의 한 개 읍과 10개 면에 예수님의 빛이 되고 예수님의 소금이 되고 예수님의 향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모든 성도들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성도들과 같이 살아서 삶에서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을 떠오르게 하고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강진군 기독교연합회에 속한 모든 교회들이 하늘의 생기를 받아서 복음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은총의 하나님께 로뎀나무 아래에 있는 현실을 아뢰면서 대한민국과 이 땅의 농촌과 농업과 농어민을 위해서, 우리 강진 군민을 위해서, 그리고 강진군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통성으로 두 손을 높이 들고 부르짖어서 주여 삼창하면서 3분 동안 기도하십시다. 은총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또 감사를 드리옵니다. 강진군에 있는 83개 교회들과 성도들이 함께 모여 부르짖어 간구할 때, 저희들이 이 땅에 로뎀나무에 이르는 비참의 현실을 아뢰어 기도하올 때 엘리야의 탄식하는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넘치게 응답하신 것처럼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의 형편은 엘리야 시대와 같이 로뎀나무 아래에 있사옵니다. 이 땅에 아합왕과 이세벨을 닮은 이들이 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어서 참으로 나라가 고통스럽고 어지럽사옵니다. 은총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늘의 엘리야를 따르는 세력들을 더욱 강고하게 형성시켜 주시고, 엘리야의 뒤를 잇는 엘리사와 같은 영적인 지도자를 내려주시고, 예후와 같은 정치 지도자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정의와 평화와 생명의 정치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오늘의 아합과 이세벨의 흑암의 세력을 몰아내 주시옵시고, 바알과 아세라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붙여주셨듯이 이 땅의 정의, 평화, 생명의 정치를 할 수 있는 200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을 친히 세워 주시옵소서.
저출산으로 나라가 1, 200년 안에 소멸될 수밖에 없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복 내려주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는 그 복을 이 땅에 그리고 우리 강진 땅에 내려 주시옵소서. 강진 땅이 성경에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되게 하옵시고, 강진 사람들이 선하고 착하여 사람도 좋고 땅도 아름다운 이 땅에 살려고 많은 이들이 떼지어 몰려오게 해 주시옵소서. 강진 땅의 문화는 점점 품이 있어지게 해 주옵시고, 강진 땅의 경제는 흘러넘쳐서 모든 국민들이 골고루 행복하게 잘 살게 해 주옵시고, 강진의 교육은 우수하여 많은 인재들을 육성하고 창조적인 인간을 만들어내게 하여 주옵소서. 강진에서 육성한 인재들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더욱 진보하고 향상되고 세계 모든 나라들 가운데 더욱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강진의 농업과 농촌과 농민은 흥하고 번성하게 해 주옵시고, 모든 지자체들이 모범과 범례가 되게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강진군 안에 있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들은 들을 두 손 들어 복내려 주옵시고, 예수님의 복음과 십자가의 도를 잘 전하게 하시고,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잘 나누며 살게 하시고, 오늘날 농업과 농민과 농촌이 죽어가는 마당에 마을과 동네를 살리는 일에 교회가 앞장서게 해 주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강진군의 부흥과 번성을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면서 사는 성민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게 하여 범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야가 생명을 내두면서 간구하였을 때 모든 상황을 변케 하고 타개해 주셨듯이, 저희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간구하올 때 엘리야에게 내려주시는 은총을 대한민국과 이 강진군과 강진군에 있는 모든 교회들에게 골고루 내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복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